안녕하세요, 부지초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! 이렇게 된 방식으로 되어 있는 헐크버스터입니다. 얼굴 한번 보시고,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여기 있는 가슴에서 불빛이 들어오는 제품인가 싶은데 한번 뒷면도 볼까요? 뒷면에 뭐 별거 없고요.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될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팔 관절이 움직입니다. 손목도 이렇게 움직이고요. 근데 이게 얼마인 것 같아요? 여러분 얼마인 것 같아요? 이게 가성비가 완전 최고입니다. 이게 인터넷에서 요즘 얼마였더라? 9,500원? 그 정도라는데 엄청 싸고요. 이렇게 각종 관절, 다리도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열리더라고요. 여기 안에도 움직입니다. 이 뒤에 이렇게 보시면 이 버튼 있잖아요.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럼 이렇게 빛이 들어옵니다. 아직 안 보이시죠? 잠시만요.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도 가성비는 최고인 거고요. 뭐 장식용이라서 뭐 놀기는 좀 허접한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얘들이 거의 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. 안녕.